경기도 20평대 300세대 이상 방 3개 기준 신고가 대비 하락률 TOP10 10위부터 확인해보세요. 10위 37.82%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벽절골 8단지 주공 24평 공동 8위 39.13% 파주시 금천동 세제마을 뜨란채 5단지 24평 공동 8위 39.13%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주은풍림 26평 7위 39.67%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3단지 29평 공동 5위 40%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삼신 22평 공동 5위 40% 파주시 금천동 파주금천주공 1단지 24평 4위 40.54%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사랑으로 부영 1단지 24평 3위 41.63% 오산시 갈곶동 우림 26평 2위 44.44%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주은청설 24평 1위 54.86% 동두천시 생현동 생현주공 23평. 이 10곳 입지 세대수 등 본편 영상에서 정리해드렸습니다. 지금 하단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